오늘의 미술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색의 성질과 대비를 활용하여 밤 도시 꾸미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색의 3요소 기억하나요? 색이 색깔을 나타내는 색상, 밝고 어두운 정도를 나타내는 명도, 맑고 탁한 정도를 나타내는 채도가 있었죠? 그 중에서 우리는 오늘 명도를 이용해서 표현 활동을 해볼 거예요. 명도는 색이 밝고 어두운 정도를 나타내고요. 어두운 색은 검정색에 가까운 색으로, 밝은 색은 흰색에 가까운 색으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본 표현 활동에 들어가기 전에 연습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도화지나 종이를 다음 그림과 같이 5칸의 네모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연필로 가는 선을 그려서 밝고 어두운 정도를 나타낼 겁니다. 어두운 쪽은 연필선이 많이 들어가야 되고 밝은 쪽은 연필선이 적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선을 계속 추가해 가면서 어두운 쪽은 많이, 밝은 쪽은 적게 하면서 점점 변화를 주어 다음과 같이 5단계로 명도를 완성해 보세요. 이렇게 해서 다 그린 뒤에는 이 남는 선들을, 네모를 넘어가는 남는 선들을 지우개로 깨끗이 지우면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고 어두운 쪽부터 밝은 쪽까지 명도 표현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활동을 물감으로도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색깔 중에 하나를 정해서 물감을 이용해서 색을 칠하는데 아까 했던 이 명도 단계를 생각하면서 칠하면 돼요. 이쪽은 아주 진한 색, 이쪽은 연한 색으로 가면 되는데 진한 색에서 연한 색으로 갈수록 물의 농도를 조절하면서, 즉 여기는 5번, 1번은 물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5번으로 갈수록 물을 점점 많이 섞어서 색깔을 칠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변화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 붓에 물이 너무 많이 적셔진 상태에서 칠하게 되면 옆으로 다 번지기 때문에 물감에 물을 탄 이후에 붓에 물을 묻히고 팔레트 가장자리를 이용해서 물기를 빼준 다음에 색칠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 작품 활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명도 변화를 이용해서 다음 그림과 같은 밤의 도시 표현하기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8절 도화지, 팔레트, 물감, 붓, 물통, 휴지 또는 키친타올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성품은 다음과 같이 나올 텐데요. 여기 보이는 이 바탕을 표현하는 활동이 별도로 있고요. 그 다음에 건축물이나 나무 등을 표현하는 활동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두 가지 활동을 합쳐서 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명도 단계 표현하기입니다.
자, 그 전에 오늘 우리는 물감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수채화 용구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먼저 진한 색을 표현할 때는 여러분들 물감에 물을 거의 묻히지 않은 상태에서 사용하면 됩니다. 연한 색은 반대로 물감에 물을 많이 타면 되겠죠. 그리고 붓에 물기가 너무 많으면 옆으로 다 넘치기 때문에 물감에 물을 탄 이후에 붓을 들어서 바로 그림 위에 그리는 게 아니라 팔레트 가장자리에 보면 여러분들 물감을 덜 수 있게 날카롭게 표현된 부분이 있는데 그쪽에다가 붓을 돌려가면서 물기를 좀 덜어준 다음에 색칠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색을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붓을 깨끗이 씻고 사용하셔야 되겠죠. 팔레트 씻을 때는 어떻게 씻어야 되는지는 참고 영상 및 주소를 링크시켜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클릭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표현 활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들은 어떻게 표현하였나요? 풍경은 어떻게 되어 있죠? 건물들의 모양은 검정색으로 표현되어 있고 창문은 노란색 등으로 표현된 걸 확인할 수 있고, 바탕은 위에는 진하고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점점 연하게 표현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바탕화면인 밤하늘 먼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배웠던 이 명도 단계를 잘 생각하면서 이제 꾸미시면 되는데, 먼저 도화지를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도화지를 가로로 펼친 상태에서 한 칸이 약 2.5cm 정도로 칸을 나누게 되면 대략 8칸 정도로 구분시킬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포스트 물감 또는 물감 중에 가진 것 중에 한 가지 색을 선택해서 칠하는데, 맨 위에는 물을 거의 섞지 않은 상태에서 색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그런 다음에 점점 물을 많이 섞어가면서 차근차근 색칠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단계가 변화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린 다음에 두면 다음과 같은 명암 표현이 되는데요. 이제 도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린 바탕 위에 도시를 만들 건데, 도시는 검정색 색지 또는 검정색 물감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명도 단계를 표현할 때 가급적 검정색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검정색 색지에 내가 꾸미고 싶은 도시의 모습을 스케치하거나 또는 연필로 배경이 마른 이후에 거기에다가 건물을 스케치해 주셔도 됩니다. 선생님의 허락을 받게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직접 볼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기 스스로 점검해보고 괜찮다 싶으면 색지를 바로 오려내고 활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배경이 완전히 다 마른 다음에 여러분들이 스케치한 색지를 그대로 붙이시면 되고요.
붙인 이후에 창문 등은 노란색 종이로 꾸며주시면 됩니다. 이런 검은색 색지에 스케치를 한 이후에 가위로 다음과 같이 오리고 이걸 붙인 다음에 여기 비어있는 부분들은 노란색 색종이 같은 것들로 꾸며주면 되죠. 그러면 다음과 같은 모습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 검은색 종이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종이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검정색 물감을 활용해서 그림으로 그려도 좋습니다. 단 그림으로 그릴 때는 검은색보다 밝은 노란색을 먼저 색칠하고 검정색을 그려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물을 굉장히 조금만 탄 상태에서 그려야 합니다. 그리고 배경이 완전히 마른 다음에 그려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그림이 완성됩니다. 오늘 우리가 해본 활동은 명암을 이용한 표현 활동이고요. 배경은 아래로 가면 갈수록 점점 연하게 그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명암은 색의 밝고 어두운 정도를 나타낸 말로 검정색으로 갈수록 단계가 낮고 밝은 색으로 갈수록 명도가 높다는 거 잊지 마시고 이상 학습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